지난 삼월 충북대에서 열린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촉구 집회. 그런데 갑자기 극우 유튜버들이 몰려와 집회 중인 학생들을 폭행하고
지나가 장전아
학생들의 현수막을 빼앗아 불까지 지릅니다.
자, 불태웠다.
당시 충북대에선 이들 지지자들과 함께 탄핵 반대 집회를 이끌었던 재학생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이십칠일 이 학생은 충북대의 내년도 총학생회장으로 당선됐습니다. 그는 극우 유튜버와의 직접 연관성은 부인했지만
저는 입장을 밝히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너무 학교를 정쟁의 도구로서 사용하는 느낌이 강한 질문이어서 사실 입장은 없다라고 말씀.
문 씨는 투표율 오십이 점 구 퍼센트, 득표율은 육십삼 퍼센트로 경쟁 후보를 여유 있게 따돌렸습니다. 십이삼 내란 사태가 발생한 지 일 년, 탄핵 반대를 외치며 극우 유튜버들이 재학생을 폭행했던 일은 어느새 잊히고 있습니다.
이미 했으니까 어쩔 수 없고 그 사람의 사상이니까 존중하고 이 학교에서 이제 나아가는.
탄핵 반대 활동을 했던 이력이 있다는 걸 알았으면 다른 분을 뽑지 않았을까.
학생들의 선택은 존중받아야 하지만 캠퍼스 우경화를 경계하는 목소리도 큽니다. 이번 선거 결과에 대해 충북대 선거관리위원회에는 극우 논란을 가진 후보의 당선을 무효로 해달라는 이의 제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